전 세계 해양 리더들이 부산시의 해양환경 정책에 깊은 관심을 나타냈습니다. 유럽연합은 시의 폐어망 수거 캠페인에 참여했습니다. 5월 첫째 주말부터 이어지는 황금 연휴를 맞아 부산 곳곳에서 어린이날 행사가 열립니다. 케이블TV 공동기획 우리 동네 영웅 시간에는 밥상공동체 복지재단을 소개합니다. 부산 공동어시장이 박극제 전 대표이사의 구속과 관련해 유감을 표하고 어시장 정상화를 위해 노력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전 세계 해양 리더들이 모여 지속 가능한 해양 미래 협력을 논의하는 회의가 부산에서 열렸습니다. 특히 이번 회의에 참석한 유럽연합 대표단은 시의 해양환경 정책에도 깊은 관심을 드러냈습니다. 보도에 김석진 기자입니다.
항구로 들어온 배에서 그물 작업이 한창입니다. 얼핏 봐도 오래돼 보이는 그물들. 한 달 이상 쓰고 난 폐어망입니다. 국내 폐어망 발생량은 한 해 4만여 톤. 대부분 바다에 버려졌습니다. 수거돼도 소각하거나 매립돼 환경을 오염시킵니다. 하지만 지금은 재활용이 가능합니다. 부산에서는 한 해 200톤이 넘는 폐어망이 수거돼 재활용 업체에 넘겨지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폐어망을 재활용을 해서 나일론이라는 소재를 추출하여 섬유나 자동차 부품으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해양 생태계 측면, 해양 폐기물 측면에서의 중요한 의의를 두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부산시의 폐어망 재활용 사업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부산에서 열린 제10차 아워 오션 컨퍼런스에 참석한 유럽연합 회원국 대표단이 현장을 찾았습니다. 아워 오션 컨퍼런스는 전 세계 해양 리더가 모여 현안을 논의하고 실천 공약을 발표하는 행사입니다. 유럽연합 대표단은 수거된 폐어망 분류 작업을 체험했습니다.
Today, as our Director General from the European Union has said, to try to share and partner with local businesses, local governments, local communities in our global green action. And this is a very good example of what we are doing many, many days in Korea, throughout Korea, in Busan, To partner with all the communities who are also helping with their little action, but overall it makes a huge action in order to look at ocean conservation, to look at plastic pollution, to look at maritime security. These are our oceans, this is for all of us, and we have to take good care.
대표단은 또 폐어망 재활용 사업장과 부산자원순환협력센터도 견학했습니다. 글로벌 해양 허브 도시를 꿈꾸는 부산이 해양 환경 문제 해결의 선도 도시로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석진입니다.
5월 첫째 주말부터 이어지는 황금 연휴를 맞아 부산 곳곳에서 어린이날 행사가 열립니다. 공원과 박물관, 과학관 등 가까운 곳에 가족들과 가볼 만한 행사들을 정리했습니다. 박재한 기자입니다.
강서구는 103회 어린이날을 맞아 다음 달 5일 오전 10시부터 명지 근린공원에서 제3회 강서 어린이날 큰잔치를 개최합니다. 합창단과 태권도, 밴드 공연 등이 펼쳐지고 장애물과 슬라이드 등 4개의 에어바운스도 설치됩니다. 플리마켓과 다양한 메뉴의 푸드트럭도 운영합니다. 부산 민주공원에서는 오는 5일 어린이날 민주공원 놀이터가 열립니다. 어린이 창의력과 상상력을 키울 수 있는 다양한 공연과 전시 체험 놀이 프로그램을 즐길 수 있습니다. 중극장에서는 오후 2시 반부터 북청 사자노름을 현대춤으로 꾸민 공연이, 소극장에서는 오전 11시부터 1시간 간격으로 공존과 평화를 주제로 한 애니메이션이 상영됩니다. 국립부산과학관에서는 3일부터 6일까지 연휴 기간 과학체험행사 뚝딱뚝딱 패밀리 챌린지가 개최됩니다. 온 가족이 함께 과학을 주제로 다양한 미션을 수행하는 체험행사로 야외광장과 꿈나래 동산 일대에서 열립니다. 개관 10주년을 기념해 스탬프를 모으거나 숫자 10을 표현하는 사진을 찍으면 기념품도 받을 수 있습니다. 국립해양박물관에서는 5일과 6일 2층 어린이 박물관에서 반짝 바다 놀이터를 운영합니다. 현장 방문이 어려운 어린이를 위한 비대면 프로그램도 마련됩니다. 5월 2일부터 5일까지 누리집 퀴즈 코너에서 정답자 선착순 50명에게 자체 제작한 해양교육 꾸러미를 무료로 제공합니다. BTV 뉴스 박찬입니다.
케이블 TV 공동기획 우리 동네 영웅 시간입니다. 겨울철 어려운 이웃을 위해 무료로 연탄을 나눠주는 연탄은행이 강원 원주에서 시작됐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27년간 복지 파수꾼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 밥상공동체 복지재단을 소개합니다. LG헬로비전 이다혜 기자입니다.
노부부가 사는 구도심의 한 주택. 노란 조끼를 입은 사람들이 찾아와 오랜만에 활기가 돕니다. 녹이 쓴 대문에 사포질을 한 뒤 페인트칠을 하고 너무 높이 자란 나무는 가지치기에 낡은 집을 단장합니다.
대문도 걱정거리 있었지 하려고 그러는데 걱정거리도 있고 또 뭐 방해 이런 것도 다 하려면 힘들어가지고 못하고 그래 있었으니까 오늘 해주니까 지금 감사합니다.
원주 밥상공동체 복지재단과 한국관광공사는 해마다 봄맞이 구도심 집수리 봉사를 펼치고 있습니다. 밥상공동체는 공공기관의 사회공헌 활동이 이웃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도록 연결하는 역할을 합니다.
밥상공동체에서는 이렇게 이제 원도심에 살고 계시는 어르신들의 어떤 그 주거 환경의 어려운 부분이 어떤 점이 있는지 속속들이 이렇게 이제 아실 수가 있어서 저희들이 이제 도움 드릴 때 그런 꼭 필요한 부분들을 이렇게 도움 드릴 수가 있고.
그 시각 밥상공동체 종합사회복지관이 운영하는 무료급식소에선 점심 식사가 시작됩니다. 따뜻한 밥과 영양을 더한 반찬에 살뜰히 안부 인사를 챙기는 복지사들 덕분에 어르신들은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 27년간 매일 한결같이 이웃에게 밥 한 끼 대접하는 일을 멈출 수 없는 이유입니다.
구조조정으로 인해서 실직자가 생기고 또 그로 인해서 이제 거리의 노숙자가 이분들한테 좀 먹거리를 좀 제공을 좀 잘하고 또 그래서 그 제안할 수 있는 발판을 좀 만들어 가자 해서 원주 시민운동으로 이제 98년도에.
해가 갈수록 더욱 혹독하고 길어지는 겨울, 난방비 걱정에 더욱 움츠러드는 에너지 취약층에 연탄을 배달하는 것도 밥상공동체의 몫입니다. 어려운 이웃을 대신해 지역사회 곳곳에 도움을 청하고 모금하는 일부터 골목골목 손수레를 끌고 연탄 창고를 채우는 일까지 복지 현장 최일선에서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는 사회복지사들의 봄, 여름, 가을, 겨울은 숨가쁘게 흘러갑니다.
다리가 많이 불편하셔서 외부로 이동이 어려우셨거든요. 근데 봄에 꽃 피는 장면을 꼭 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저희와 같이 보시면서 되게 행복해 하시는 모습이 기억이 납니다.
밥상공동체가 지난 27년간 나눈 연탄은 830만 장, 무료급식을 제공한 인원은 143만 명에 이릅니다. 밥상공동체가 나눈 밥과 연탄만큼 지역사회 곳곳에 온기가 더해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다혜입니다.
최근 부산해양경찰서의 수사로 드러난 부산 공동어시장 중도매인 파산대금 미회수 사태와 관련해 어시장과 출자기관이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보도에 김석진 기자입니다.
부산 해양경찰서는 지난 4월 29일 부산 공동어시장 박극제 전 대표이사를 배임 혐의로 구속 송치했습니다. 박 전 대표가 어시장 중도매인 2명이 파산해 생긴 대금 약 20억 원을 회수하지 못해 시장에 손해를 입혔다는 겁니다. 이에 공동어시장과 6개 출자기관은 입장문을 내고 박 전 대표의 구속에 유감을 표했습니다.
이번 사태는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오랜 기간 누적된 시장 구조적 문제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한도 초과 거래를 대신한 현실적인 대안 없이 구속이라는 극단적인 조치를 취한 것은 사태 해결에 도움이 되지 않으며.
공동어시장의 위판 구조는 중도매인이 선사로부터 생선을 사면 그 대금을 어시장이 먼저 지급하는 방식입니다. 중도매인은 15일 이내 생선을 팔아 그 대금을 어시장에 갚아야 합니다. 문제는 중도매인이 생선을 살 때 매수 한도가 정해져 있지 않다는 데 있습니다. 박 전 대표는 중도매인이 대금을 정산하지 못하자 어시장 자체 예산으로 보전하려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시장 측은 매수 한도 문제는 인정하지만 시장의 특수성도 고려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수산물 유통은 하루만 늦어도 값이 크게 떨어지는 특수한 시장입니다. 현장에서 일하는 어업인과 중도매인은 늘 빠르게 판단하고 움직여야 하는 구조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실을 반영하지 않은 조치는 시장 전체를 위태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날 어시장 관계인들은 한도 초과 거래 문제에 대한 대안도 제시했습니다. 중도매인의 신용 한도제를 도입하고 유동성 기준을 현실화한 제도 개선에 나서겠다는 겁니다. 한편 박 전 대표이사는 지난 2006년 서구청장에 당선돼 3선 임기를 마치고 2019년부터 공동어시장 대표이사로 취임해 지난 4월 18일 퇴임했습니다. BTV 뉴스 김석진입니다.
2025년 1월 1일 기준 부산 지역 개별 토지 67만 9,418필지의 개별 공시지가가 지난해보다 평균 1.93% 소폭 상승했습니다.
부산시는 부동산 경기 둔화와 가계부채 증가 등 어려운 경제 여건과 정부의 공시가격 현실화 계획 폐지 등으로 전국 평균 변동률 2.72%를 밑돌았다고 설명했습니다. 개별 공시지가는 부동산 공시가격 알림이나 해당 구군 민원실을 통해 열람할 수 있습니다. 올해 42회째를 맞은 부산국제단편영화제가 지난 4월 29일 6일간의 일정을 끝으로 폐막했습니다. 올해는 영화제 주빈국인 콜롬비아의 악어 할아버지 등 개막작 3편을 시작으로 경쟁 초청 부문에서 41개 나라 157편이 상영됐습니다. 영화제 수상작으로는 국제경쟁 부문의 하키 마투이 감독의 태양아 이제 안녕히, 한국 경쟁 부문에선 조양호 감독의 악질이 최우수 작품상을 수상했습니다. 올해 20회째 맞는 부산국제어린이 청소년 영화제인 비키가 영화 포스터 그림을 공모합니다. 이번 공모의 주제는 비키 레디액션 본선 진출작의 제목과 줄거리만 보고 영화 포스터 만들어 보기입니다. 참가 대상은 만 5세부터 18세까지이며 8절 스케치북 크기의 자유로운 형식으로 그리면 됩니다. 접수 방법은 비키 누리집에서 공모 신청서를 내려받아 작성 후 원본 그림 뒤편에 붙여 우편으로 보내면 됩니다. 공모 기간은 오는 6월 18일까지며 접수작 중 25편을 선정해 시상할 예정입니다. 부산 지역 시민단체들이 가덕신공항 공사기간 연장에 대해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대선 후보들이 이 문제 해결책을 내놔야 한다고 강조했는데요. 이와 함께 부산, 울산, 경남 현안 5가지를 이번 대선 공약으로 제안했습니다. 장동환 기자입니다.
부산 지역 시민단체들은 현대건설 컨소시엄이 공사기간을 2년 연장하려는 것은 공사를 대신 맡을 곳이 없다는 몽니에서 나온 배짱이라고 꼬집었습니다. 그러면서 21대 대통령 선거 후보들이 이 문제 해결책을 내놓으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공사기간은 반드시 7년, 2029년 개항을 대선 공약에 포함시키고 이와 함께 활주로 확장과 추가 건설을 요구했습니다.
적기 개항을 공약하여 이 활주로 신설을 국토의 균형 발전 지역의 소멸 유지는 이제 더 이상 버티기 힘든 지경까지 왔습니다. 가덕도 신공항의 신속한 추진을 위해 특별법까지 제정하고도 3년이라는 시간을 낭비한 책임은 정부에 있습니다. 가덕도 신공항의 2029년 적기 개항을 공약하여 주십시오.
또 가덕신공항 성공 개항을 위해 지역 거점 항공사인 에어부산 분리매각 또는 신생항공사 부산에어 설립을 추진해달라고 주문했습니다.
이들이 제안한 대선 공약에는 산업은행 본사 부산 이전도 포함됐습니다.
산업은행 본사 이전은 단지 부산만의 과제가 아닙니다. 이는 수도권 과밀 해소와 지역 균형 발전이라는 국가적 과제를 실현하는 신호탄이 될 것입니다. 제2차 공공기관 추가 이전의 출발점은 산업은행 본사 부산 이전이다. 정부와 국회의 결단을 강력히 촉구하며.
이와 함께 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부산으로 해양수산부를 이전하고 해사법원을 설립한다는 공약에 대해 시민단체는 해수부뿐만 아니라 관련 기관, 기업들까지 부산으로 이전하도록 하고 해사법원 본청을 부산에 설립하는 구체적인 공약을 요청했습니다. 이 밖에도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 부울경 메가시티 구축도 대선 공약에 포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시민단체들은 지역 현안 5가지 공약을 각 정당 후보들에게 직접 전달한다는 계획입니다. BTV 뉴스 장동원입니다.
가덕신공항의 공사 기간이 2년 늘어나고 공사비도 1조 원가량 더 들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지역 정치권에서도 비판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부산시당은 진상조사단을 꾸려 국토부와 부산시의 책임을 묻겠다는 입장입니다. 박재한 기자입니다.
국민의힘 김도읍 의원은 성명을 내고 현대건설이 당시 84개월이라는 공사기간을 명확히 인지하고 단독 입찰에 참여해놓고 이제 와서 공사기간을 108개월로 늘리겠다는 것은 이해할 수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이어서 현대건설은 공사기간을 준수하겠다는 책임 있는 답을 내놓을 것을 촉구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부산시당도 가덕 신공항 2035년 준공계획을 수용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최인호 시정평가대안 특별위원장은 현대건설이 기본계획에 비상식적인 용역을 제출한 것은 업체의 수익만 극대화하려는 것으로밖에 볼 수 없다고 전했습니다. 또 기본 설계 용역에서 국토부가 84개월 준공 지침을 준 것이 드러났고 부산시도 이에 동의했다며 2029년 개항이 사실상 불가능한 상황이었는데도 거짓말을 해온 것이라는 주장입니다. 민주당 부산시당은 가덕 신공항 준공 연기 경위를 규명하기 위한 진상조사단을 구성할 계획입니다. 한편 국토부는 현대건설의 기본 설계 보완과 함께 공사기간 변경의 구체적 사유를 제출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또 사업 지연 최소화를 위한 TF를 즉시 가동하고 차후 입찰 방식을 재검토하겠다고도 밝혔습니다. BTV 뉴스 박찬입니다.
2003년 시작한 5, 6도 여성대학이 올해 남구청 개청 50주년을 맞아 남녀 모두가 참여하는 유엔 남구 양성평등대학으로 탈바꿈해 주민들을 만납니다. 남구는 6월 4일부터 구청 1층 대강당에서 제27기 유엔 남구 양성평등대학 수강생 모집에 들어갑니다. 이번 양성평등대학은 선착순 200명까지 무료로 참여할 수 있고 전국 명사들의 6차례 강연과 직장인을 위한 야간 강좌도 운영됩니다. 수영구는 오는 5월 7일부터 6월 17일까지 26개 어린이집을 대상으로 2025년 찾아가는 영유아 환경인형극장을 운영합니다. 인형극은 전문극단이 대상 어린이집 등 수요자가 희망하는 장소로 직접 찾아가 공연하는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환경의 소중함과 생활 속 환경보호 실천 방법을 어린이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인형극을 통해 알려주는 환경교육으로 2019년부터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는 7월 광안리를 배경으로 드론과 레이저를 결합한 공연이 첫 선을 보일 예정입니다. 수영구는 최근 중국 대련에서 열리는 성해대교 레이저쇼 답사를 다녀오는 등 준비에 속도를 내고 있는데요. 부산을 대표하는 새로운 관광 콘텐츠가 탄생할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박재한 기자입니다.
지난 2021년부터 이어진 광안리 M 드론 라이트쇼. 국내 유일 상설 공연으로 부산을 대표하는 볼거리로 자리 잡았습니다. 수영구는 올해 처음으로 드론과 레이저를 결합한 새로운 공연을 선보이기로 했습니다.
우리 군은 2021년부터 전국 최초로 상설 드론쇼인 광안리 M드론 라이트쇼를 운영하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야간관광 킬러 컨텐츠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만 영원한 관광명소는 없다는 말을 되새기며 지금의 성과에 안주하지 않고 다시 한번 대한민국 최초로 드론쇼와 레이저쇼를 결합한 새로운 야간 관광 컨텐츠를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광안리 드론 레이저쇼는 오는 7월 5일 오후 8시부터 30분간 진행될 예정입니다. 12분의 드론쇼가 끝나면 이어서 4가지 테마의 음악 연출과 함께 레이저쇼가 펼쳐지는 방식입니다. 공연 당일 광안대교 주탑 사이 6곳에 레이저가 설치돼 해변에서 5m 이상 떨어진 해수면과 공중을 비출 예정입니다. 수영구는 최근 부산 광안리와 환경이 비슷한 중국 대련을 방문해 성해대교 레이저쇼를 답사하는 등 전에 없던 공연을 구상 중입니다.
서해대교의 레이저쇼를 직접 보고 관광객의 반응과 안정성 등을 꼼꼼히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대련시 관계자들과 의견도 나누며 노하우로 들었습니다. 높은 완성도를 가진 드론 레이저쇼에 대한 구상을 정리하는 계기가 되었고 작년에는 홍콩 레이저쇼도 보고 왔습니다. 광안대교와 드론 레이저쇼가 어우러진 구상사업이 성공적으로 추진된다면 전 세계인들이 한국에 가면 꼭 봐야 할 최고의 야간 관광 콘텐츠로 자리 잡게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수영구는 오는 7월 시범 공연을 펼친 뒤 내년부터 한 달에 두 차례 정도 상시 운영하는 방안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BTV 뉴스 박찬입니다.
이상으로 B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자에게 힘이 되는 뉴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채널 BTV.